런던 외곽의 작은 주유소에서 비가 부슬부슬 내리던 오후, 손흥민은 훈련을 마친 후 차를 몰고 집으로 돌아가던 중이었다. 그러던 중 그는 한적한 골목에 있는 작은 주유소가 눈에 띄어 차를 멈추었다. 평범한 사람들이 자주 찾는 이곳은 화려한 스타디움이나 번화한 도심과는 다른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었다. 그는 차에서 내리자 차가운 바람과 함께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다. 주유소의 실내로 들어가자 내부는 따뜻하고 평온한 느낌을 주었다. 계산대 뒤에서 일하고 있는 여자 직원의 모습을 본 손흥민은 잠시 멈칫했다. 그녀의 이름은 진아였다. 진아는 피곤한 기색이 역력했지만 여전히 손님들에게 친절하게 미소를 띠며 응대하고 있었다. 손흥민은 그녀의 피곤함 속에서도 강한 의지와 친절함을 느낄 수 있었다. 그리고 주유소 한쪽 구석에 앉아있는 소년이 눈에 들어왔다. 그 소년은 낡은 외투를 입고 공책에 열심히 무엇인가를 쓰고 있었다. 그는 초등학생 나이가 될 법한 소년인데 그 표정에서는 조금의 무거움도 느껴졌다. 진아는 손흥민을 보자마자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어서 오세요. 결제 도와드릴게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따뜻하고 차분한 톤이 섞여 있었지만 그 속에는 피곤함이 묻어 있었다. 손흥민은 결제를 기다리며 조용히 주변을 살폈다. 진아의 얼굴에는 피로가 묻어 있었지만 그의 표정에는 포기하지 않으려는 의지가 담겨 있었다. 그리고 소년은 고개를 들지 않고 계속해서 공책에 집중하고 있었다. 그는 손님들을 한 번도 보지 않았지만 자주 펜을 멈추고 작은 한숨을 내쉬곤 했다. 손흥민은 그 모습을 보며 마음이 불편해졌다. 손흥민은 결제를 마친 후 자연스럽게 진아에게 물었다. 저 아이는 당신 아들인가요? 진아는 잠시 망설이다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네, 제 아들이에요. 이름은 진호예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자부심과 동시에 약간의 미안함이 섞여 있었다. 손흥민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정말 열심히 공부하는 아이 같네요. 진아는 잠시 멈칫하다가 말했다. 네, 진호는 정말 착한 아이예요. 항상 저를 도와주려고 하고 제 걱정을 덜어주려고 노력해요. 진아의 말 속에서 진호에 대한 사랑과 감사가 고스란히 묻어났다. 그 순간 손흥민은 진호가 입고 있는 외투가 눈에 들어왔다. 외투는 너무 오래돼서 여기저기 실밥이 터져 있었고 한쪽 소매는 기운 흔적이 남아있었다. 그 외투는 손흥민의 어린 시절을 떠올리게 만들었다. 한국의 작은 마을에서 자랄 때 그는 가족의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도 언제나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했던 기억이 떠올랐다. 그 시절 그가 가졌던 간절함과 벤의 상황이 너무나도 닮아 있었다. 손흥민은 주유소를 떠나면서 마음속에 묘한 무거움을 느꼈다. 평소라면 그런 상황을 그냥 지나쳤을지도 모르겠지만 그날은 달랐다. 진아와 진호의 모습이 그의 마음속에서 떠나지 않았다. 아마도 그는 축구 스타로서의 화려한 삶 속에서 잊고 지냈던 인간적인 고뇌와 사랑을 그들에게서 느꼈기 때문일지도 모른다.
그는 차에 올라타면서 창밖으로 주유소의 불빛을 한 번 더 바라보았다. 진아는 여전히 계산대에서 손님을 맞이하고 있었고 진호는 고개를 숙인 채 공책에 집중하고 있었다. 손흥민은 한숨을 쉬며 차를 출발시켰다. 하지만 그 장면은 그의 마음속에서 쉽게 떠나지 않았다. 그날 이후로 손흥민은 주유소에서 만난 진아와 진호의 모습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다. 바쁜 일정 속에서도 틈만 나면 그들의 이야기를 떠올렸고 특히 진호의 낡은 외투와 공책에 집중하는 모습이 계속해서 마음을 찔렀다. 그는 어린 시절 자신이 축구 선수가 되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가족들이 겪었던 희생과 고난을 떠올렸다. 손흥민은 단순한 우연히 만난 사람들과의 인연이 아니라고 느꼈다. 아마도 그는 그들을 도울 수 있는 특별한 인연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기 시작했다. 며칠 후 손흥민은 다시 주유소를 찾아갔다. 이번에는 주유만 하고 떠나지 않으려고 마음먹었다. 그는 진아와 진호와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다. 며칠 후 손흥민은 다시 진아와 진호가 있는 주유소를 방문했다. 이번에는 단순히 주유를 마친 후 떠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다. 손흥민은 자신이 느낀 감정이 그냥 지나칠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날 이후로 진아와 진호의 얼굴이 떠나지 않았고 특히 진호가 입고 있던 낡은 외투와 그가 공책에 열중하고 있는 모습이 자꾸만 머릿속에 맴돌았다. 손흥민은 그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고 싶다는 마음이 점점 커져갔다. 그가 주유소에 도착했을 때 진아는 여전히 계산대 뒤에 서 있었다. 그녀는 손흥민을 알아보고 밝은 미소로 그를 맞이했다. 다시 오셨네요. 이번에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따뜻함이 묻어 있었지만 여전히 피곤함이 느껴졌다. 손흥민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지난번에 여기서 정말 따뜻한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또 들르게 되었어요. 그는 주위를 둘러보며 진호를 찾았다. 진호는 오늘도 주유소 한 구석에서 공책을 펴놓고 열심히 공부하고 있었다. 진호는 오늘도 공부 중이네요. 정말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손흥민은 진호를 보며 말을 건넸다. 진아는 잠시 한숨을 쉬며 대답했다. 네, 진호는 항상 이렇게 열심히 해요. 학교가 끝나고 나면 저와 함께 주유소에 와서 숙제를 하거나 책을 읽곤 해요. 사실 저는 혼자 집에 두기가 어려워서요. 주유소는 위험할 때도 있지만 그래도 진호를 제 눈앞에 두는 게 더 안심이 돼요. 손흥민은 진아의 말을 듣고 마음이 아팠다. 그녀는 얼마나 많은 희생을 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진호도 어린 나이에 어른처럼 행동해야 했던 상황이 얼마나 힘들었을지 상상할 수 있었다.
그는 진아와 진호의 삶에 도움이 되고 싶다는 강한 의지를 느꼈다. 그 순간 진호는 고개를 들어 손흥민을 바라보았다. 아저씨, 축구 좋아하세요? 진호는 조용히 손흥민에게 다가가 물었다. 손흥민은 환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그럼요. 축구는 제 삶의 전부라고 할 수 있어요. 너도 축구 좋아하니? 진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네, 좋아해요. 학교에서 쉬는 시간마다 친구들과 축구를 해요. 그런데 축구화가 없어서 맨발로 해야 할 때가 많아요. 그래도 재밌어요. 손흥민은 진호의 말에 가슴이 먹먹해졌다. 그는 자신이 가진 축구화를 떠올리며 진호에게 그만의 꿈을 이룰 기회를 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그는 서두르지 않았다. 먼저 진아와 진호의 상황을 더 잘 이해하고 그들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알아내야 했다. 손흥민은 그날 밤 집으로 돌아와 진아와 진호를 어떻게 도울 수 있을지 고민했다. 그는 금전적인 도움을 주는 것보다는 그들이 자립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싶었다. 진호는 축구에 대한 열정이 가득했지만 현실적으로 그의 꿈을 이루기 위한 조건은 너무나 부족했다. 손흥민은 진아가 꿈꾸는 삶이나 진호가 원하는 미래에 대해 더 깊이 알아보고 그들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이해하려고 했다. 그는 진아와 진호에게 진심으로 다가가기로 결심했다. 며칠 후 손흥민은 진아에게 연락을 했다. 그는 근처에 새로 생긴 커피숍에 진아와 진호를 초대하고 싶다고 말했다. 진아는 처음에는 조금 부담스러워했지만 손흥민의 진심 어린 제안에 결국 동의했다. 그들은 약속한 날 커피숍에서 만났다. 손흥민은 진호에게 축구에 대해 더 많은 질문을 던지며 그의 관심사를 더 깊이 이해하려고 했다. 진호는 손흥민의 질문에 신나서 자신의 꿈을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언젠가 유명한 축구 선수가 되어 엄마를 도와주고 싶어요. 진아는 진호의 이야기를 들으며 미소를 지었지만 그녀의 눈에는 약간의 슬픔이 담겨 있었다. 그녀는 진호가 가진 꿈이 현실적으로 얼마나 어려운지 잘 알고 있었다. 꿈을 이루기 위한 길이 얼마나 험난한지 그녀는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녀는 진호를 지지하고 싶었고 그의 꿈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돕고 싶었다. 손흥민은 진호의 이야기를 들으며 그를 돕겠다고 결심했다. 그는 진호에게 말했다. 진호야, 너에게 필요한 건 재능도 있지만 무엇보다 꾸준한 노력과 적절한 지원이야. 내가 너를 도와줄 수 있다면 정말 기쁠 것 같아. 진호는 놀란 표정으로 대답했다. 흥민 씨, 저희를 돕고 싶다는 마음은 정말 감사하지만 저희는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고 있어요. 더 이상 부담을 드리고 싶지 않아요. 손흥민은 진지한 표정으로 대답했다. 이건 부담이 아니에요. 나는 축구를 통해 많은 사랑과 도움을 받았고 이제는 내가 받은 것을 나누고 싶어요. 진아 씨와 진호는 단순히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아니라 나에게 많은 영감을 주는 분들이에요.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 돕고 싶어요. 진아는 손흥민의 진심 어린 말에 결국 눈물을 흘렸다. 그녀는 지금까지 자신과 진호를 위해 누군가가 이렇게까지 진심으로 다가온 적이 없었다고 느꼈다.
그날 이후로 손흥민은 진아와 진호를 도울 방법을 찾기 시작했다. 그는 진호에게 축구 장비를 제공하고 진아가 안정된 직장을 찾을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고민했다. 손흥민의 도움 덕분에 진호는 축구에 대한 열정을 더 키울 수 있었고 진아는 삶의 안정감을 느끼며 평화를 찾기 시작했다. 며칠 후 손흥민은 다시 진아와 진호가 있는 작은 카페를 방문했다. 이번에는 단순히 주유소에서 만난 기억을 떠올리며 다시 그들을 돕고 싶다는 마음이 강하게 들어서였다. 진아가 운영하는 카페는 아직 작지만 진호와 함께하는 그들의 작은 세상이었다. 카페에 들어서자 진아는 이미 자리에 앉아 있었다. 그녀는 손님들과 이야기하며 미소를 띠고 있었지만 그 표정 속에 피로와 고단함이 묻어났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손님들에게 최선을 다해 응대하고 있었다. 손흥민은 그런 진아의 모습을 보며 마음속에서 그녀의 고생이 가슴 깊이 느껴졌다. 다시 오셨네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진아는 손흥민을 반갑게 맞이하며 말했다. 손흥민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지난번에 여기서 정말 따뜻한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오늘도 오게 되었어요. 그는 주변을 둘러보며 진호를 찾았다. 진호는 여전히 카페 한 구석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었다. 손흥민은 진호에게 다가가 말을 걸었다. 진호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하고 있네요. 정말 대단한 아이 같아요. 진아는 잠시 한숨을 쉬며 말했다. 네, 진호는 정말 열심히 해요. 학교 끝나고 나면 저와 함께 카페에 와서 숙제를 하거나 책을 읽곤 해요. 사실 제가 혼자 집에 두기가 어려워서요. 주유소에서 일하는 동안 진호가 곁에 있어야만 마음이 놓여요. 그녀의 말 속에서 손흥민은 진아가 얼마나 많은 희생을 하고 있는지 느낄 수 있었다. 진호는 어린 나이에 어른처럼 행동해야 했고 진아는 가족을 위해 매일 최선을 다했다. 손흥민은 진호의 이야기를 듣고 그의 꿈이 얼마나 소중한지 느꼈다. 너도 축구 좋아하니? 손흥민이 진호에게 물었다. 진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다. 네, 좋아해요. 학교에서 쉬는 시간마다 친구들과 축구를 해요. 그런데 축구화가 없어서 맨발로 해야 할 때가 많아요. 손흥민은 진호의 말에 가슴이 먹먹해졌다. 그는 자신이 가진 축구화를 떠올리며 진호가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돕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그는 서두르지 않기로 했다. 먼저 진아와 진호의 상황을 더 잘 이해하고 그들이 진짜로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내야 했다. 손흥민은 진아에게 조금 더 이야기하고 싶었다. 진아 씨, 그동안 많이 힘드셨죠? 저는 축구를 하며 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았고 이제는 제가 받은 사랑을 나누고 싶어요. 진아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 그녀의 눈에서 한 줄기 눈물이 흐르고 있었다. 저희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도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하지만 진호와 저는 서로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어요. 진아는 다시 고개를 들어 손흥민을 바라보며 말했다. 그 말 속에는 진호에 대한 사랑과 함께 그녀가 겪은 고통과 아픔이 묻어 있었다. 손흥민은 진아의 이야기를 들으며 그들이 얼마나 힘든 상황에 처해 있는지 공감했다. 그는 진호의 꿈이 현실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돕고 싶었다. 하지만 그는 단순히 금전적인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진아와 진호가 자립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싶었다. 그들은 이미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여전히 서로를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었다. 손흥민은 그런 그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다는 마음이 커졌다. 그날 밤 손흥민은 집으로 돌아와 진아와 진호를 어떻게 도울 수 있을지 고민했다. 그는 진호에게 축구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싶었고 진아에게는 안정된 직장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었다. 손흥민은 이 모든 것들이 단지 물질적인 도움을 넘어서 진아와 진호가 자신의 삶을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돕는 일이 되어야 한다고 느꼈다. 그는 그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가고 싶었다. 며칠 후 손흥민은 다시 진아와 진호에게 연락을 했다. 그는 근처에 새로 생긴 카페에서 진아와 진호를 초대하고 싶다고 말했다. 진아는 처음에는 조금 부담스러워했지만 손흥민의 진심 어린 제안에 결국 동의했다. 그들은 약속한 날 카페에서 만났다. 손흥민은 진호에게 축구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그의 꿈을 더욱 깊이 이해하려고 했다. 진호는 손흥민에게 자신이 축구 선수가 되고 싶은 이유를 이야기했다. 저는 언젠가 유명한 축구 선수가 되어 엄마를 도와주고 싶어요. 진아는 진호의 이야기를 들으며 미소를 지었지만 그녀의 눈에는 약간의 슬픔이 담겨 있었다. 그녀는 진호가 가진 꿈이 현실적으로 얼마나 어려운지를 잘 알고 있었다. 하지만 그녀는 진호의 꿈을 지지하고 싶었고 그가 행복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 싶었다. 손흥민은 그런 진아의 마음을 느끼며 진호야, 너에게 필요한 건 재능도 있지만 무엇보다 꾸준한 노력과 적절한 지원이야. 내가 너를 도와줄 수 있다면 정말 기쁠 것 같아. 라고 말했다. 진호는 손흥민의 말을 듣고 놀란 표정으로 대답했다. 흥민 씨, 저희를 돕고 싶다는 마음은 정말 감사하지만 저희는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고 있어요. 더 이상 부담을 드리고 싶지 않아요. 손흥민은 진지한 표정으로 대답했다. 이건 부담이 아니에요. 나는 축구를 통해 많은 사랑과 도움을 받았고 이제는 내가 받은 것을 나누고 싶어요. 진아 씨와 진호는 단순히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아니라 나에게 많은 영감을 주는 분들이에요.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 돕고 싶어요. 진아는 손흥민의 진심 어린 말에 결국 눈물을 흘렸다. 그녀는 지금까지 자신과 진호를 위해 누군가가 이렇게까지 진심으로 다가온 적이 없었다고 느꼈다. 진호는 밝은 미소를 지으며 손흥민에게 말했다. 아저씨, 저 정말 열심히 할게요. 절대 실망시키지 않을 거예요. 손흥민은 진호의 말을 듣고 그가 정말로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졌다. 그날 이후 손흥민은 진아와 진호를 도울 방법을 계속해서 고민하며 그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기 위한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다.
손흥민의 도움 덕분에 진아와 진호의 삶은 조금씩 변해갔다. 그들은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꿈을 향해 나아갔다. 손흥민은 그들의 삶의 든든한 지원자가 되어 그들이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돕고 있었다. 손흥민은 다시 진아와 진호가 있는 카페를 방문했다. 이 카페는 예전과는 달리 조금씩 더 많은 손님들이 찾아오기 시작했다. 진아는 그동안 손님들에게 마음을 다해 빵을 만들고 카페를 운영하며 점차 변화하는 자신을 느끼고 있었다. 그녀의 손길이 닿은 빵은 이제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명물이 되었고 그녀는 점점 더 자신감을 찾고 있었다. 그러나 여전히 그녀의 마음 한구석에는 불안감이 자리 잡고 있었다. 그날 손흥민은 진아가 여전히 고군분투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카페를 운영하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녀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다. 손흥민은 진아가 자신을 믿고 계속 나아가도록 도울 준비가 되어 있었다. 그는 카페에 들어가자마자 진아를 보며 미소를 지었다. 오랜만이네요. 카페가 잘 되고 있어 보이네요. 진아는 살짝 피곤한 듯한 표정이었지만 손흥민의 말을 듣고 미소를 지었다. 네, 손님들도 점점 늘고 있어요. 하지만 여전히 힘든 부분이 많아요. 특히 카페 운영에 필요한 자금이 부족해서 걱정이에요. 진아는 손흥민에게 고민을 털어놓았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솔직함과 함께 여전히 불안한 기색이 묻어났다. 손흥민은 진아의 말을 들으며 마음이 무겁게 느껴졌다. 그는 자신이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보았다. 손흥민은 진아가 겪고 있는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함께 힘을 모을 방법을 찾아야 했다. 그는 진아에게 말했다. 걱정 마세요. 진아 씨, 우리가 함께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포기할 때가 아니에요. 진아는 손흥민의 말에 희망을 느꼈지만 동시에 그가 자신의 부담을 너무 크게 느끼지 않도록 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저희는 이미 많은 도움을 받고 있어요. 더 이상 부담을 드리고 싶지 않아요. 그녀의 말 속에는 고마움과 미안함이 섞여 있었다. 손흥민은 진아가 얼마나 고립된 느낌을 받았을지 이해할 수 있었다. 그때 진호가 카페 안으로 들어왔다. 진호는 밝은 표정으로 엄마, 오늘 학교에서 좋은 일이 있었어요. 라고 말하며 카페에 다가갔다. 진아는 아들의 밝은 얼굴을 보고 조금 더 마음이 놓였다. 그래, 진호야, 오늘은 무슨 일이 있었어? 진호는 자신의 일상적인 이야기를 들려주었고 그 과정에서 손흥민은 진호가 얼마나 성숙해졌는지를 느낄 수 있었다. 진호는 이제 어른스럽게 말하고 행동할 줄 아는 아이였다. 오늘 친구들과 축구를 했어요. 근데 축구화가 없어서 맨발로 했어요. 진호는 솔직하게 말했다. 손흥민은 진호의 말에 마음이 아팠다. 그는 진호가 처한 상황을 이해할 수 있었다. 진호야, 너 정말 대단하다. 축구화가 없더라도 이렇게 축구를 하는 네가 정말 멋지다. 언젠가는 꼭 너에게 축구화도 줄 수 있을 거야.
손흥민은 진호에게 따뜻한 말을 건넸다. 진호는 손흥민의 말을 듣고 눈을 반짝이며 고개를 끄덕였다. 진아는 진호의 꿈을 들어주며 조용히 미소를 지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걱정이 가득했다. 카페가 점점 성장하고 있지만 경제적인 부담이 그녀를 지치게 만들었다. 손흥민은 그 마음을 잘 알고 있었다. 그는 진아에게 다시 한번 말했다. 진아 씨, 우리가 함께 힘을 합치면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당신이 지금까지 해온 노력들을 보면 더 나은 내일이 올 거예요. 그날 이후 손흥민은 진아와 진호를 돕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모색했다. 그는 자신의 팬들과 소셜미디어를 통해 진아의 카페를 홍보하기 시작했다. 여기 진아 씨가 만든 빵은 단순한 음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녀의 사랑과 노력의 결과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녀의 꿈을 지지해주세요. 손흥민은 진아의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며 그녀가 마주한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도록 돕고자 했다. 그의 이야기는 순식간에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다. 몇 날 며칠 동안 진아의 카페는 점점 더 많은 손님들로 가득 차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진아의 빵을 먹으며 그가 만든 모든 일에 대해 감사와 응원을 전했다. 진아는 자신도 모르게 가슴이 벅차오르는 느낌을 받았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고 많은 사람들이 그녀를 지지하고 있었다. 하지만 진아는 여전히 불안한 마음을 떨칠 수 없었다. 그녀는 손흥민에게 이렇게 말했다. 손흥민 씨, 이렇게 모든 것이 급격히 변해서 조금 무서워요. 제가 진짜 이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손흥민은 그녀의 손을 따뜻하게 잡으며 말했다. 진아 씨, 지금까지 해온 모든 것들을 보면 당신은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자신을 믿는 거예요. 그리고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진호도 있고 저는 항상 곁에 있을 거예요. 그날 밤, 진아는 손흥민의 말을 되새기며 깊은 생각에 잠겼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두려움에 빠지지 않기로 결심했다. 그녀는 자신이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되새기며 진호와 함께 새로운 길을 가기로 결심했다. 진아는 카페에서 손님들에게 마지막 주문을 받으며 오늘 하루의 끝을 맞이했다. 이 모든 것은 저 혼자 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이렇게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를 지지해준 손흥민 씨와 제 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진아는 진심 어린 감사의 말을 전하며 눈시울을 붉혔다. 손흥민은 그런 그녀를 바라보며 따뜻한 미소를 지었다. 그들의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했다. 손흥민은 진아와 진호가 함께 있는 카페를 방문할 때마다 그들의 변화가 눈에 띄게 느껴졌다. 처음 주유소에서 만났을 때의 그 어려운 상황과 비교하면 지금은 카페가 점점 더 많은 손님들로 붐비고 있었다. 손흥민은 진아와 진호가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지 알고 있었다. 진아는 여전히 불안감을 느끼면서도 카페를 운영하고 있었다. 손흥민은 그녀가 얼마나 강한 사람인지를 알았다. 하지만 그가 볼 때 진아는 여전히 마음속에 큰 고민을 품고 있었다.
흥민 씨, 저희가 이렇게 된 건 정말 기적 같아요. 하지만 아직도 걱정이 많아요. 카페가 잘 되고 있지만 여전히 미래가 불확실한 느낌이에요. 진아는 손흥민에게 속마음을 털어놓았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여전히 불안과 고뇌가 묻어 있었다. 손흥민은 진아의 손을 부드럽게 잡으며 말했다. 진아 씨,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함께한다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건 당신이 얼마나 열심히 노력해왔는지예요. 진아는 손흥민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잠시 고요한 시간을 보냈다. 그녀는 그동안의 고난과 어려움을 떠올리며 자신이 이뤄낸 작은 성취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달았다. 하지만 여전히 마음속 깊은 곳에는 불안감이 남아있었다. 그녀는 카페를 키우는 것뿐만 아니라 진호가 더 나은 미래를 살 수 있도록 돕는 것도 중요한 일이었기 때문에 그 부담감이 더 크게 느껴졌다. 그때 진호가 카페 안으로 들어왔다. 진호는 어른스럽게 보였지만 여전히 어린아이의 순수함을 간직한 모습이었다. 그는 손흥민을 보며 밝게 웃었다. 흥민 아저씨, 오늘은 정말 좋은 일이 있었어요. 진호는 손흥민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가 가득한 듯했다. 손흥민은 그에게 다가가면서 미소를 지었다. 그래, 무슨 일이 있었어? 진호는 신나서 말했다. 학교에서 상을 받았어요. 선생님께 칭찬도 받았고요. 손흥민은 진호의 말에 깊은 감동을 받았다. 진호는 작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을 최선을 다해 하고 있었다. 손흥민은 진호의 어깨를 토닥이며 말했다. 정말 대단하다. 진호야, 너는 정말 멋진 아이야. 진호는 그 말에 더욱 밝은 미소를 지었다. 하지만 손흥민은 그 순간 진호의 눈빛에서 조금의 슬픔을 느낄 수 있었다. 진호는 축구를 좋아하지만 그가 축구화를 가지지 못해서 맨발로 경기를 뛰는 상황이 많았기 때문이다. 손흥민은 그런 진호를 생각하며 마음이 아팠다. 진호야, 내가 네게 축구화를 선물할 수 있을 것 같아. 너는 그만큼 자격이 있어. 손흥민은 진심으로 말했다. 진호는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곧 그 말을 듣고 눈을 반짝였다. 정말요? 그럼 엄청 기쁠 거예요. 진호는 순수하게 기뻐하며 말했다. 손흥민은 그의 기쁨을 보며 마음이 따뜻해졌다. 진아는 그런 진호의 모습을 보고 잠시 눈시울이 붉어졌다. 그녀는 아들이 축구화 하나 없이 맨발로 축구를 하며 꿈을 이루려 노력하는 모습을 보며 가슴이 아팠다. 그러나 손흥민이 진호에게 축구화를 선물할 계획을 세운 것을 들으면서 그녀는 조금씩 희망을 품게 되었다. 흥민 씨, 감사합니다. 진호에게 이렇게 큰 선물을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진아는 손흥민에게 고마움을 전하며 눈물을 흘렸다. 그 눈물은 감사와 기쁨, 그리고 아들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섞인 눈물이었다. 그날 밤, 진아는 손흥민의 도움 덕분에 조금 더 마음이 놓였다. 카페가 점점 성장하는 과정에서 그녀는 자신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지지받고 있는지를 깨달았다.
손흥민은 단순히 축구 스타가 아니라 그녀와 진호에게 큰 힘이 되어주는 존재였다. 흥민 씨, 저는 이제 두려워하지 않기로 했어요. 앞으로 어떤 일이 있어도 진호와 함께 이겨낼 수 있을 거예요. 진아는 자신에게 다짐했다. 그녀는 손흥민의 말대로 이제 더 이상 두려움을 느끼지 않기로 결심했다. 그날 밤, 진호는 엄마와 함께 저녁을 먹으며 자신이 받은 상에 대해 이야기했다. 엄마, 나 오늘 정말 열심히 했어요. 선생님이 나한테 상을 주셨어요. 진아는 아들의 말을 듣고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진호야, 너 정말 잘했어. 앞으로도 항상 이렇게 열심히 하자. 그녀는 진호에게 따뜻한 말과 함께 사랑을 가득 담은 눈빛을 보냈다. 그 다음 날, 손흥민은 진아에게 다시 연락을 했다. 그는 진아가 카페를 더욱 확장할 수 있도록 도울 방법을 찾고 있었다. 진아 씨, 카페를 더 확장해볼 생각은 없으세요? 진호도 이제 학교에 잘 적응하고 있고 카페도 점점 더 잘 되고 있으니 한 단계 더 나아가도 될 것 같아요. 손흥민은 진아에게 제안했다. 진아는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손흥민의 진심 어린 제안에 마음을 열었다. 흥민 씨, 정말 감사합니다. 사실 아직 두려운 마음이 있었어요. 하지만 당신이 이렇게 제게 희망을 주고 있어서 이제는 도전해볼 용기가 생겼어요. 진아는 손흥민에게 감사를 표하며 새로운 시작을 위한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다. 그들은 함께 카페의 메뉴를 다양화하고 지역사회와 협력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방법을 찾기로 했다. 진아와 진호는 이 작은 카페에서 새로운 꿈을 꾸기 시작했다. 손흥민은 그들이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함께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만약 영상이 유익하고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또한 앞으로 더 많은 흥미로운 내용들을 만나고 싶으시다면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계속해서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